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영어권 국가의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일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일하는 카페에서 동영상을 하나 찍어봤는데 거기에 나오는 물건들을 보면서 그것과 관련된 용어랑 표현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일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이니까 이거 반복해서 보시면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동영상을 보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한국 식당에서 일해보셨으면 알 텐데 저기 보이는 컴퓨터는 POS라고 해요. 자, 여기서도 POS라고 하는데 더 많이 쓰이는 거는 그냥 시스템이에요. 자, 그리고 무슨 주문을 입력한다. 그럴 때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put through, put through 이거를 써요. 이것도 제가 많은 영상에서 강조한 phrasal verb인데요. 그러니까 put through, 입력하다, 주문을 넣다로 이 시스템과 관련된 용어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나 핫초콜릿 주문 넣었는데 아직 못 받았어. 이거를 영어로 말하자면은 I've put through one hot chocolate, but I haven't got it yet. I've put through one hot chocolate, but I haven't got it yet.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많이 쓰일 수 있는 예시가 뭐가 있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주문을 입력하고 있는데 어떤 손님이 와서 뭘 물어보거나 아니면은 뭐 계산을 하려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주문을 입력하는 중이었으니까 내가 이거 주문만 입력하고 너한테 갈게. 조금만 기다려줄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I'll see you in a second after I put through this order. I'll see you in a second after I put through this order. 이런 식으로 내가 이거 주문만 입력하고 너한테 얘기를 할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더 공식적인 표현의 주문을 하다. 이거는 place order. 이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이 주문을 입력할게 얘기를 하자면은 I'll place the order. I'll place the order. 그리고 너 혹시 주문 넣었니? 이거를 얘기를 하자면은 Have you placed the order? Have you placed the order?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이런 수도꼭지 같은 것들이 보이죠? 자, 수도꼭지라고 하면 조금 이상하긴 한데 이거를 tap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수도꼭지처럼 뭐 당기면 물이 나오는 것들. 자, 여러분들 이거 무슨 펍이나 바에서 많이 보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펍이나 바에 놓여 있는데 수도꼭지처럼 당기면은 뭐 물이나 맥주들이 나올 수 있는 거를 tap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맥주는 tap beer라고 불러요. 그러면은 여기서 나오는 물은 tap water 이렇게 부르는 거겠죠. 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호주는 수돗물을 마셔요. 그거를 tap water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동영상에 있는 것처럼 좀 깔끔하게 보이는 거 말고 그냥 싱크대에 가서 수돗물 틀어서 Tap water, 그 수돗물을 마시기도 해요. 뭐 물론 정화된 물을 마시기도 하는데 레스토랑이나 카페에서는 그 정화된 물들은 돈 주고 팔고요. 반면에 tap water는 무조건 공짜예요. 그리고 하나 추가로 sparkling water 이게 있거든요. Sparkling water는 탄산수라고 보시면 돼요. 뭐 물론 공짜인 데도 있지만 대부분의 카페나 레스토랑들은 전부 다 sparkling water를 돈 주고 사야 합니다. 또 물과 관련된 표현을 얘기를 하자면은 물병을 채우다, 이거는 fill up the water bottles, fill up the water bottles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너 물병에 물 좀 채워줄래? 이걸 물어보자면은 Can you fill up the water bottles, please? Can you fill up the water bottles, pleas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를 한번 볼게요. 저기 작은 접시들이 놓여 있죠? 이거는 우리가 한국말로 앞접시라고 하는 것들인데 여기서는 그냥 plates라고 불리고요. 아니면은 음식을 나눠 먹을 때 쓸 수 있는 그런 접시라고 해서 sharing plates, sharing plates 이렇게 얘기를 해요. Sharing plates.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문을 다 받고 너네 혹시 나눠 먹을 거니 얘기를 하자면은 Are you sharing today? Are you guys sharing today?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고요. 혹시 앞접시 필요하세요? 이거를 물어보자면은 Would you like some sharing plates? Would you like some sharing plates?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왼쪽을 보면은 다양한 식기들이 놓여져 있죠. 자, 여기에 spoon, fork, and knife 이렇게 있는데 잠깐 알려드리자면은 knife의 복수형은 knives 이렇게 되는 거죠. 단순히 knife 뒤에 s를 붙이는 형태가 아니고 뒤에가 ves로 바뀌죠. 이거의 또 다른 예로는 leaf, leaves, 그리고 loaf, loaves, 또 shelf, shelves. 이렇게 뒤에가 F로 끝나면은 복수형으로 바뀔 때 VES로 바뀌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될 단어가 있어요. 이 spoon, fork, knife 이거를 다 해서 여기서는 cutlery 이렇게 불러요. Cutlery. 여기서는 보통 포크, 나이프, 그리고 스푼 이거를 따로 부르지 않고 cutlery 이렇게 다 해서 부릅니다. 그래서 Can I have some cutleries, please? 이런 질문의 뜻은 기본적으로 나 포크랑 나이프를 줄래 이거고요. 스푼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스푼까지 달라 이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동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저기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 냅킨이거든요. 여기서도 냅킨이라고 영어로 얘기를 해요. 그런데 또 많이 쓰이는 단어가 있는데 그거는 serviette 이거예요.
Napkin이랑 serviette 이거는 똑같이 쓸 수 있는 것들이에요. Napkin이 serviette이고 serviette이 napkin이에요. 그러면 티슈는 뭐냐? 티슈는 여러분들이 보통 꽉 휴지에서 한 장씩 뽑아 쓰는 그런 거 있죠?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레스토랑이나 카페에서 쓰이는 두껍고 딱 한 장씩 주는 그런 휴지들을 napkin 혹은 serviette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의자들이 있잖아요. 이 의자들을 단순히 생각해서 chairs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뭐 이 의자도 그 chairs의 일종이긴 하지만 이 의자를 일컫는 말은 stool 이거예요. 이렇게 뒤에 등받이가 없고 높은 의자들 있잖아요. 이거를 stool, stool 이렇게 얘기를 해요. Stool. 반대로 여기 보이는 것처럼 등받이가 있고 다리 4개가 있으면서 앉으면은 다리가 땅에 닿는 그런 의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대로 chairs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높고 등받이 없고 바에서 쓰이는 그런 높은 의자를 stools. 반대로 등받이가 있고 낮은 그런 의자를 chairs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tap들이 있네요. 수도꼭지 같은 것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것들은 tap beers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물잔들이 있잖아요. 자, 우리는 컵을 얘기를 할 때 물컵도 컵이고 커피컵도 컵이고 뭐 teacup도 컵이에요. 그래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호주나 다른 영어권 국가에서는 차가운 음료들은 보통 손잡이가 없는 컵에 마셔요. 자, 이런 손잡이가 없고 유리로 되고 보통 투명한 그런 컵들을 glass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물, 주스, 뭐 탄산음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glass에 마신다. A glass of water, a glass of orange juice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two glasses of water, two glasses of apple juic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반대로 뜨거운 것들을 마시는 컵들, 예를 들면은 커피컵이나 teacup들 이런 것들은 컵이라고 불려요. 혹은 큰 사이즈의 손잡이가 있는 컵들이라면은 mug 이렇게 부르고요. Mug cup 이거는 잘 안 쓰이고요. 그냥 mug 이렇게 불립니다. 쭉 가다 보면은 여기에 teaspoons, 티스푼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잠깐 보이는 거는 자, takeaway 컵들 뚜껑이에요. 자, 이 뚜껑들은 영어로 lid 이렇게 불러요. Lid, 복수형 lids 이렇게 쓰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뜨거운 음료들을 서빙할 때 필요한 그런 찻 받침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saucers 이렇게 불러요. 접시를 뜻하는 영어인 plate 이거랑 다르고요. 이거는 saucer, 복수형 saucers 이렇게 불립니다. 그리고 여기 잠깐 보시면은 여기 작은 용기들 같은 게 있는데 이것들은 jar라고 불러요. 복수형 jars. 자, 이렇게 안에 무언가를 담을 수 있지만 손잡이가 없고 보통 유리로 만들어진 것들, 이거를 jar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거는 한국에서는 캐리어라고 불리는 건데요. 자, 캐리어는 여러분들이 커피를 여러 개를 시켰을 때 여러분들이 커피를 들고 가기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죠. 호주에서는 carrier tray, carrier tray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어떤 손님이 좀 커피를 많이 시킨 것 같다. 그래서 당신 혹시 캐리어 필요한가요? 이걸 물어보자면은 Would you like a carrier tray? Would you like a carrier tray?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뭐 행주같이 생기기도 하고 수건같이 생기기도 한 게 있잖아요. 자, 이거는 보통 유리잔들을 씻고 닦을 때 쓰이거든요. 자, 이거는 tea towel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cloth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호주에서는 유리잔들이나 cutleries, 그러니까 포크, 나이프, 스푼 이런 것들을 어떤 자국도 보이지 않게 빡빡 문질러서 깨끗하게 해서 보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자국도 허용이 안 돼요. 물자국도. 자, 그렇게 물기를 닦으면서 아무 자국도 없게 하는 거. 그거를 여기서는 polish, polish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나 지금 cutlery polish 하는 중이야 이거를 얘기하자면은 I'm polishing the cutleries. I'm polishing the cutleries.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유리잔 좀 깨끗하게 닦아줄래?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은 Can you polish the glasses, please? Could you polish the glasses, pleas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plate, 접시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광내도록 닦는 게 아니고 물기만 닦는 정도로 하거든요. 그래서 나 지금 접시 물기 닦는 중이야. 이거는 I'm drying the plate. I'm drying the plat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것들은 아까 봤던 jar랑은 다르죠. 자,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 주둥이가 튀어나와 있는 것들. 이거를 jug, jug 이렇게 부릅니다. 크기랑 관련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자, 보통 손잡이가 없는 무언가를 담을 수 있는 유리병들을 jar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손잡이가 있는 것들을 jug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생김새 차이예요. 자, 생김새를 보고 구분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것들은 차 주전자들이죠. 이거는 teapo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eapot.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뒤집어져 있어서 잘 안 보일 텐데 이거는 어떨 때 쓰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초콜릿 파우더 같은 거를 넣어서 어떤 음료 위에 탁탁탁 뿌리는 것들 그거 있잖아요.
한국말로는 뭐라고 하는지를 모르겠는데 호주에서는 shaker, shaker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초콜릿이나 icing sugar 이렇게 넣어서 뭐 음료나 음식 위에 착착착 뿌릴 수 있게 하는 거. 이렇게 망 같은 거 달려있고 뚜껑에 그거를 shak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호주에는 다양한 종류의 우유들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우유인 full cream milk 이게 있고요. 저지방 우유인 skim milk 이게 있어요. 저희는 여기 soy milk 그리고 oat milk 이게 있는데 이거 말고도 대체 우유로 많이 마시는 것들은 almond milk 이게 있고, 그러니까 아몬드 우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호주에 나오시게 되면은 우유를 아예 못 마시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락토스라는 성분 때문인데, 자, 이 락토스 이거를 못 섭취하는 사람들은 우유도 못 먹고 우유와 관련된 것들, 치즈, 뭐 요거트 이런 것들을 다 못 먹는 사람들이에요. 자, 근데 이런 사람들을 위한 우유가 있는데 락토스가 안 들어있는 우유다 해서 lactose free milk, lactose free milk 이게 있어요. 락토스를 섭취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뭐 soy milk, oat milk, 뭐 almond milk 이런 것들을 마실 수도 있지만 그 사람들도 그냥 보통의 우유 맛을 원할 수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한 우유가 lactose free milk 이거고요. 자, lactose free milk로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Zymil milk 이거라서 lactose free milk 이거 말고 Zymil milk 이렇게 불리기도 해요. Zymil milk. 아, 자, 그리고 skim milk. 이거는 다양한 이름들이 있어요. Skim milk 이게 가장 많이 불리는 이름이고 혹은 skinny milk 이렇게 불리기도 하고 trim milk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뭐 low fat milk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도 있고요. 자, 여기 보이는 거는 dishwasher 이거고요. 제가 한국 카페에서 일했을 때는 거기는 다 손으로 설거지했거든요. 근데 보통의 호주 레스토랑이나 카페는 이런 dishwasher, 식기세척기를 써요. 자, 그리고 여기에 휴지통이 보이네요. 자, 휴지통은 rubbish bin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더 많이 쓰이는 건 그냥 bin 이거예요. 그리고 무언가를 버리다를 나타내기 위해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은 throw away, throw away 이건데요. 호주에서만 굉장히 많이 쓰이는 버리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거는 chuck 혹은 chuck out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 좀 버려줄래? 를 제가 말씀드린 표현을 사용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throw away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자면은 Can you throw it away? Can you throw it away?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chuck 혹은 chuck out 이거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자면은 Can you chuck it out? Can you chuck it out?
이렇게 표현을 하던가 Can you just chuck it in the bin? Can you chuck it in the bin? Can you chuck it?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그거 버려도 돼. 이걸로 얘기를 하자면은 You can just chuck it in the bin. You can just chuck it in the bin. 혹은 You can just chuck it out. You can just chuck it out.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바퀴가 달려 있고 무언가를 싣고 나를 수 있는 거. 이거는 trolley, trolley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장 보러 갈 때 마트에서 볼 수 있는 카트들 있잖아요. 여기서는 카트라고 부르지 않고요. 그것도 trolley라고 불러요. 자, 여기에 보이는 거는 비디오에서는 다 보이지 않지만 어떻게 생겼냐면은 위에가 뾰족한 송곳처럼 되어 있어요. 이것의 이름은 spike 이거고요. 혹은 bill spike 이렇게 불려요. 자, spike 이거는 동사로도 쓰일 수가 있거든요. 저기에 하나하나씩 꽂아요. 그 꽂는 거, 전표들을 꽂는 거, 그것을 표현하기 위한 동사로 spike 이게 쓰이는데, 자, 이게 한국에서는 잘 있는 게 아니라서 한국말로 설명을 하기가 힘든데, 그래서 제가 예문을 들어드릴게요. 예문을 들자면은 마지막 음료의 서빙이 끝난 후에는 그 전표를 꼭 꽂아 없애라. 이거를 예문을 들어볼게요. Make sure you spike the docket after you serve the last drink. Make sure you spike the docket after you serve the last drink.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spike 이거는 동사, 명사 둘 다 쓰이는 거죠. 네, 오늘 표현은 여기까지 알려드리는 걸로 할게요. 제가 동영상을 찍을 때 유용한 표현들을 최대한 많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동영상에 담아봤어요. 그런데 카페나 레스토랑들은 굉장히 커요. 제가 주방 쪽, 그리고 손님들이 음식을 먹는 쪽, 그러니까 kitchen area 혹은 dining area 이런 곳들은 동영상에 오늘 담지 않았어요. 뭐 주방으로 들어가면은 정말 굉장히 많은 주방 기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 알려드리려면은 뭐 몇 시간은 필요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솔직히 한국말로도 그 모든 주방 기구들의 이름을 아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표현만으로도 레스토랑이나 카페에서 일하실 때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보신 동영상 반복하시면서 용어들 그리고 표현들 꼭 익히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도 또 유용한 표현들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